아니 잠깐만. 아 근데 우리 전초기지 바꿨잖아.
왜?
워치를.
아 근데 우리 힘없고 애들 약해가지고 그냥 우리 전초도 이길 수 있어.
아 그래?
내가 얘 다 죽일래? 얘는 용국가인가?
저 자식 죽여도 되는 거죠? 저 자식 죽여도 되죠?
죽여도 되는데.
아니 밑에서
죽여야 돼.
누구야? 걔 누구야?
10초 누르고 있어. 네.
아 오케이, 저 새끼 죽이면서 되면 그냥 죽이고 기다리셈.
그냥 쳐 죽여요, 카블린.
이 새끼 자꾸 깝치네. 뒤질라고 아주.
누구?
아니 어떤 철가버님 새끼가 자꾸 깝쳐요. 자꾸 포세궁 쓰고 좀 패다가 안 되니까 바로
우리 짬유피님 싸웠는데 뭐 죽여버렸네.
자자 님들 제 말 들어봐요. 일단은 이거 딱 시작하자마자 3분 정도, 한 2분 정도 갑옷 타는 시간을 가지고 한 3분 정도 뒤에 신호기 캐는 거 할게요.
사람 죽이지 말고 사람 많이 막 죽이긴 하는데 신호기 쪽에 가지 마요.
펠님 그럼 펠님 보실 거죠 결국에.
이거 펠님이
제가 푸는 게 낫잖아.
오케이 님이 보시고 그럼 제가
그러니까 한 우리가 한 2분 정도 놀고 그 파괴하는 걸로 합시다. 2분.
2분만 더 놀아야죠.
좀 더 해야지.
한 4분 정도 놀아. 그래야 갑바 더 많이.
아니 걔네들 갑옷 더 이상 안 갖고 올 때 맨몸으로 올 때 죽여야지.
맞아. 맨몸일 때 그때쯤 죽이자.
아 근데 너무 계속.
근데 왜 이렇게 잠깐만 지금 왜 이렇게 튜토리얼을 캐는 사람 많아? 뭐야?
다 내 거래, 다 내 먹잇감들이지.
다 저거 부캐인가?
언제 갑옷?
근데 그 갑옷 입고 오는 사람들 갑옷 계속 입고 오면 그냥 부숴야 됨.
네, 애플파이랑 빅파이 동맹 아님?
아니야. 동맹 있어.
동맹 하죠.
애플파이에 애플이랑 애플 리서치 있었는데 그렇게 동맹하려 했는데 걔네들 다 스물파이랑.
아니 근데 5분이 이렇게 안 지나?
저 새끼 뭐지?
5분 은근 길어.
왜 물어보지?
형 어딨어? 걔네 어딨어?
아 치는데 무슨 이유가 있나?
근데 저 새끼 칠 이유가 없음. 저 새끼 다른 저 새끼.
아 근데 쟤네가 그거 신고했잖아 라니. 아니 근데 그렇게 말하지 마.
아 오케이.
매일매일 안전.
누가 녹화 중 누가 녹화 중.
근데
나는 이거 그냥
우선 우리 한 5분까지 깨지 말자. 쟤들 안 막으러 오면 깨지 말고.
누가 녹화요?
아 일단은.
님들 애플파이 그 막 돌 같은 걸로 되는 거야?
이거 칠기 걸었죠, 칠흑.
아 너는
아니 경찰 걸었어요. 경찰.
근데 쟤 뭐? 근데
치력이 항복을 했고 치료 쪽은 항복을 했고요. 일단은 이제 경찰은 지금 아직 항복 안 했어요 지금. 대기 중.
아까 전에
지금 한 4분 지나갔거든. 대기하세요. 입구 대기.
방금 아까 걔 보니까 걔 철갑바 입고 깝치던데 보니까 그거 같음.
누가 녹화한다던데 누가 유튜브 함?
아 이거 신고하려면 녹화해야 돼요.
두부가 아니라.
유피? 유피가 체리님인가?
체리. 아, 아론 K 아론님이라 불러요. 아론님 K R O.
지금 이거 전쟁 걸려야 되는데 아직 지금 이거 경험치 이벤트 한지 3분 지나서 3분.
근데
우리가 저거 하기 전부터 걸었는데.
그러니까 이제
이거 헤르메스 타고 위쪽으로 갈 수 있다. 헤르메스 타고 위쪽으로 갈 수 있어. 위쪽 뚫려 있어. 위쪽 뚫려 있어. 헤르메스 타고 위쪽으로 갈 수 있어.
오케이 오케이.
리얼로 그냥
뚜벅이들은 이거
실용방으로 갈 수 있어.
사람 잡고 그 갑옷 전부 다 서로 우리 전부 다 국가 상자에 넣읍시다.
오케이.
F5 4명밖에 안 되거든요. 4명. 조져요. 우리가 이거 우리가 무조건 이기고 우리가 무조건.
근데 쟤는 진짜 누구지? 쟤는 진짜 누구지 그때? 저 철갑옷 입은 놈
빅파이 칠래요? 우리 돈
이따 우리 7시 때 전쟁하는 거 생각해봐야 일단 나중에.
이게 애플파이 5명 대 4명.
유피님 이거 봐봐요.
아 근데 저 잠깐 다리 뺐거든요.
님들 의문인 게 하나 있음.
응?
그 빅파이랑 애플파이 둘 다 아까 전에 저희들 괴롭혔던 얘 있잖아요. 포제 시옷 쓰고 막 그랬던 얘 있죠.
네.
그래 그 녀석 그 애플파이도 아니고 빅파이도 아님.
아 그래요?
그러니까 걔 영상 찍었으면 신고해도 돼요.
애플파이도 아니고 빅파이도 아니었는데.
언제쯤?
아까 저기 있던 용국가였던 것 같은데.
왜 굳이 시비 걸고?
우리 용 좌표 두 개나 있는데 용 치실?
뭔가 치지 말래.
용 치는 것도 괜찮아. 용 치는 것도 괜찮아.
용
은근 짤짤한 것 같아.
원탑이 없을 때 용 쳐.
얘들아 스페이스 잘래.
어차피 원탄이 있어도 다 별 차이 없. 근데 원탄이 없어도 별 차이 없음.
얘들아 우리
원탑이가 야 여기 포세.
원탑이는
지금 누가 한 거야?
어디.
좀만 조용히.
네, 다행이에요.
포세.
근데 이거 지금 감리자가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저기 투명 있어요 한 명.
오케이 우리 이거 막 들어가면 안 돼. 들어가면 안 돼.
불법짓 하지 마요. 불법짓 하지 마요.
세상에 우리 보고 있는 것 같아.
오, 나 뭐하노, 나 뭐하노, 나 뭐하노.
국가에 들어가지 말라는 말은 있었지만 국가 근처에 배회하지 말라는 말은 없었다.
그러니까 그거 맞아. 그거 맞아. 그거 맞아.
마치 망령처럼
말좀 해도 돼요, 말 좀.
말해도 돼, 말해도
이렇게 걸어다니는.
지금 누가 친 거야? 누가 친 거야? 누가 친 거야?
이거 경도가.
경도가 쳤어.
아 경도가?
네, 경도 쪽이니까 그거 못 깨.
그러게 왜 이렇게 시작을 안 할까요?
돈 없는 거 같음. 운영자 저기 아까 투명 한 명 있었음.
5분 지났는데
이 정도면
5분이 지난 것 같은데.
5분은 벌써 지났음.
아 얘는 일단 돈 없는 거 맞아. 얘는 돈 없는 거 확정이야.
돈 없음. 이거 딱 봐도 돈 없는 게.
아 이런 시간에 얘는 돈 벌 것 같은데 에바야.
근데 어차피 못 나와.
못 나와.
어? 북한 와.
뭐야?
북한 팔렸다?
북한 양도 있는데?
어?
아 팔린 거 아니야. 저기 국가원이야.
어 그러네.
아?
계속 이거 때리기 연습.
상관없어요?
상관없어.
그럼 나 노래 좀 불러야겠다. 매일매일 안전 안전 매일매일 안전 안전 안전.
누가 봐도 저기 국가가 있어.
안전.
근데 내가 지금 보고 있는 국가가
야, 잠깐만 이거 시작한 거 아니야? 지금 시작한 건 아니지.
아니,
오케이, 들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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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시작했다. 사람이 죽이지 마. 아, 신호 깨지 마. 신호 깨지 마.
아, 신호기 아니 아직
아씨 오류 국가다 여기.
어느 국가라고?
예, 저 다른 국가 왔음.
버렸네. 야, 부숴요.
버렸다.
우리 사람 어디였지? 신호 깨지 마. 신호 깨지 마. 우선 신호 깨지 마요.
버렸어.
펠림 가야 됐다. 펠림 가야 됐다. 저 다른 국가 왔음. 답해줘.
이거 다른 국가라고?
아 이거
예, 아니 제가 아는 쪽, 제가
뭐 이거
부시지 마요. 누르고 있어요. 부시지 말고 누르고 있어요.
부시지 마요. 얘들아 뭐 부시지 말고 부시지 마요. 신호기 부시면 안 돼요.
누구 있는 것 같은데.
얘네 버렸네. 얘네 버렸네.
누구 있음?
신호기 부시지 말고 사람을 잡아서 갑옷을 얻어요.
여기 사람 있음, 사람 있음. 저희 야 님들 몇 명은 스폰 킬하러 가요.
다 우린데? 사람이 어딨어?
뭐야 다 우리 국가 아니야?
잠깐만.
우리 국가니 나 어떻게 알았냐?
님들.
왔는데?
저 지금 헷갈려가지고.
왔다.
1층에 한 명, 1층에 한 명.
오케이, 야쏘 여기 야쏘.
야스.
어딨노?
여기 국가 맞음?
사람 있긴 하죠.
사람 있긴 하다. 한 명.
아트님 여기 국가 맞는지 체크 좀.
아 이거 누가 본 거야?
아트님 여기 맞아? 아트님
야, 이거
아트님 맞음?
개업안돼.
네네네 왜요?
아트님 아트님 제가 국가 채팅을 보낼 테니까 이거 이 국가 맞는지 한번 알려주실?
어디 사람들?
네네.
여기 다른 국가. 여기 다른 국가죠.
그냥 캐 어제 이거 얘 안 와.
대부분이 다 우리 국가 아니야.
좌표 한 번만, 좌표 한 번만.
빨리 하고 용과 치자.
아마 스포 하지 마.
좌표이라.
여기 갑옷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얘한테 갑옷을 입게 만든 다음에 죽이자.
아니 지금 부숴버려.
스포키 하지 마.
여기
스포키 하지 마.
부숴 용과 가자.
아 부수지 마. 아니 애들 부수지 말고. 아, 템 우리 거야. 그냥 부숴 상관없는데.
부숴 그냥 부숴.
맞네.
그냥 부순다.
부셔.
템 우리 거야? 템 어떻게 우리 거가 돼?
그거 상자 다 부셔짐. 상자 다 부셔짐.
아
상자 다 부쉈다. 다 부숴서.
그냥 부시짐. 그냥 부시짐.
부셔도 됨.
그럼 나는 사탕수수 캐러 간다. 난 그냥 사탕수수 캘까?
뽀사버려. 다 뽀사버려.
수박.
수박캐자 우리.
아 근데 이거 아직 안 부셔. 아 이거 어차피 좀 이따가 다 나옴 한 번에.
아 뭐야 왜 자꾸 막아.
부셔.
아 막자 빨리 끝내. 노잼이야.
야 부셔.
노잼이야 빨리 끝내.
근데 우리랑
아니 빨리 끝내려고 하는데 왜 자꾸 캐 누가 다 내가 캐고 있는데.
부시자.
나 여기 오 파괴.
오케이.
2번 더 파괴.
아 이번 성 있나? 왜 안 오지?
이거 딱 템.
템 먹어.
야 유리 먹어. 우리
잡템. 어 뭐야 여기 갑옷.
야 사탕수수 나이스. 사탕수수 나이스.
얘만 개꿀.
오케이 나이스.
레벨 3개 감사.
야 근데 멸망인데 쟤네 왜 아무도 안 막냐?
야야 석재 먹어. 제발.
다 먹어 있는 거 다 먹어.
오.
초록우산은 뭐야? 초록우산 또 뭐야?
안전 개꿀.
오케이, 이제
매일매일 안전 안전.
수박씨 좀 캘게. 수박씨 좀 캘게.
나 갑옷.
아, 근데 저희.